지금 날씨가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영하 오 도입니다. 체감 온도는 영하 십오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꽉 막힌 히터코어 약식 교체, 히터 불량 수리 전문점 부산 구포동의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히터코어 뚫기 작업, 손이 굳어서 작업하기 힘들어요. 자, 지금 엔진 부동액 냉각수를 관리하지 않아서 부식되어 녹이 발생하여 히터 코어를 꽉 막고 있어 뜨거운 엔진 냉각수가 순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히터 라디에이터 내부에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녹, 전용 장비를 이용하여 뚫어도 되는데 히터 라디에이터를 약식으로 교체합니다. 그랜드 카니발 엘피지 엔진의 차량입니다. 엔진 부동액 냉각수를 관리하지 않아서 엔진의 냉각계통이 부식되어 최근에 다른 정비소에서 엔진 헤드 좌우 뱅크 교체, 라디에이터, 타이밍벨트, 워터펌프, 서모스탯 등 여러가지 부품들을 교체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의 중고차 차 값보다 더 많은 수리비를 들여서 수리를 했는데도 앞쪽과 뒤쪽 모두 히터가 전혀 따뜻한 바람이 나오지 않고 있어 히터 라디에이터 앞쪽과 뒤쪽 모두 교체하려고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차가 오래되었다고 고령차라고 녹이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엔진 부동액 냉각수를 주기적으로 잘 관리하지 않아서 생긴 것입니다. 녹이 발생하면 냉각수가 순환하는 냉각계통을 가로막아서 엔진의 컨디션이 엉망이 되면서 엔진이 과열되고 엔진의 작은 고장, 엔진의 큰 고장, 엔진의 고질병으로 이어집니다. 한마디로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관리하지 않아서 녹이 발생한다면 차 수리하느라고 바쁩니다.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습니다. 차 수리비 돈 덩어리입니다. 수리비 돈 덩어리. 그렇기 때문에 엔진 부동액 냉각수는 정말로 주기적으로 잘 관리해야 합니다. 처음에 새 차일 때는 사 년에 팔만 킬로미터 정도 엔진 냉각계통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나서 품질 좋은 부동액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그 후부터는 이 년에 사만 킬로미터마다 교체해 주시고 차가 나이가 들수록 자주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엔진 냉각수 부동액 교체할 때 기존에 들어있는 부식성이 매우 강한 산성기의 폐냉각수를 완전히 배출하고, 그러고 나서 냉각계통 순환 라인을 깨끗해질 때까지 이, 삼 회 정도 순환식으로 청소를 하고 나서 부동액을 주입해야 합니다. 냉각수가 순환하는 냉각계통 라인을 완전히 배출하지 않거나 깨끗하게 청소를 하지 않는다면 강한 산성기의 폐냉각수가 그대로 남아있어 냉각수 순환 통로 라인을 부식시킵니다. 한마디로 냉각수 교체할 때 잘 배출하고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이 먼저입니다. 오늘 이 차량 앞쪽만 히터코어를 약식으로 교체하고 뒤쪽은 다음에 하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 부산 구포동에 있는 꽉 막힌 히터코어 뚫기 전문점, 히터코어 약식 교체 전문점, 바른차 만들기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